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기 종목 분석 전문가 볼좀만진놈입니다. 11월 27일 유로파리그 두 경기 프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볼좀만진놈의 조합픽을 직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조합픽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토트넘과 루도고레츠의 경기입니다. 토트넘은 2승 0무 1패로 J조 1위에 랭크하고 있으며 최근 5경기 4승 0무 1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정팀 루도고레츠는 0승 0무 3패로 J조 4위에 랭크하고 있으며 최근 5경기 승무 없이 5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리그에서 4연승을 달리고 있고 유로파리그 루도고레츠 원정에서도 3대1 승리를 따냈습니다. 케인과 손흥민의 호흡이 절정에 달해 있는 상황이고 유로파리그에서는 모우라까지 살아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대량 득점을 뽑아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어지는데, 그러나 알더웨이럴트와 도허티가 동시에 부상을 당한 것은 큰 타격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다이어와 오리에라는 훌륭한 백업 자원들이 있지만 한 골 정도는 실점할 가능성도 충분해 보이는 토트넘입니다. 원정팀 루도고레츠는 리그에서는 3연승을 달리고 있지만 유로파리그에서는 3연패에 빠져 있습니다. 케세로와 미누가 유로파리그에서도 수준급의 득점력을 자랑하고 있지만 리그에서 4골이나 뽑아냈던 마린이 부상을 당한 점은 엄청난 악재로 보여집니다. 확실한 득점 자원이 하나 사라졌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많아야 한 골 정도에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유로파리그에서 평균 2.25의 실점이나 내줄 정도로 수비 불안에 시달리고 있는 루도고레츠입니다. 토트넘은 프리미어리그에서도 가장 막강한 공격력을 선보이고 있는 팀입니다. 루도고레츠의 베르돈, 바지와 같은 수비의 핵심 자원들이 유로파리그에서 부진을 면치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대량 실점을 내줄 것으로 보입니다. 루도고레츠의 홈에서 열린 지난 맞대결에서는 토트넘이 3대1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번 경기 역시 마찬가지로 토트넘의 수비 쪽에서 부상자가 발생한 상황이지만 공격력이 워낙 막강하기 때문에 실점보다 더 많은 득점을 뽑아낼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토트넘이 다득점을 만들며 승리를 따낼 것입니다. 다음 경기는 몰데와 아스널의 경기입니다. 몰데는 2승 0무 1패로 B조 2위에 랭크하고 있으며 최근 5경기 2승 0무 1패를 기록 중입니다. 원정팀 아스날은 3승 0무 0패 B조 1위, 최근 5경기 3승 1무 1패로 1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몰데는 최근 유로파리그 3경기에서 2승 1패로 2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4득점으로 최다득점 공동 3위, 5실점으로 최소실점 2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주전 스트라이크 오모이 주안포가 질병으로 결장하며 공격력이 무뎌질 것으로 예상되며 최근 유로파 3경기에서 2승을 차지했지만 직전 아스날과의 원정 경기에서 전반 22분에 선제골 이후 자책 2실점, 추가 2실점으로 1대4 대역전패로 무너졌습니다. 아스날은 최근 유로파리그 3경기 전승을 거둬서 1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최근 유로파리그 3경기 동안 9득점으로 최다득점 1위, 2실점으로 최저실점 마찬가지로 1위로 공수 모두 안정적인 모습입니다. 그러나 주전 수비수 사카, 간판 공격수 윌리안을 비롯한 준주전급 라이트백 파티와 백업 수비수 마리, 그리고 챔버스가 부상으로 결장하고 준주전급 수비수 콜라시나츠와 주전급 미드필더 엘네니가 코로나로 결장하는 등 코로나와 부상 악재에 시달리고 있는 아스날입니다. 아스날은 최근 유로파리그 3경기 모두 승리를 거머쥐었으나 코로나와 부상 악재로 난관에 봉착했습니다. 하지만 몰데의 핵심 공격수의 결장으로 인한 무뎌진 창끝으로는 아스날을 이기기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1대2의 몰데의 패배가 예상되어지는 경기입니다. 볼좀만진놈도 시청하는 무료 스포츠 중계 커뮤니티 고정 댓글로 확인 부탁드립니다.